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, 드디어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! 와, 와 거의 5,000분 가까이가 들어오시네요. 아, 아, 안 자냐고 물어보시는데, 저는 미스트롯2를 시청하고, 끝나자마자 바로 라이브를 열었어요. 자, 다시 한 번. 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. 드디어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! 자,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옷은요. 그, 아까, 저기, 그, 12시 땡! 하자마자, 아버지 엄마한테 그, 이거, 이거, 영상통화해가지고 세배하느라고, 이제 아버지 엄마한테 이제 세배할 때는 옷을 갖춰 입고 해야 되니까, 뭐, 물론 직접 찾아뵙고 인사를 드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, 어, 스케줄도 있고, 뭐, 여러가지 이유로, 어 멀리서, 이렇게 영상통화 통해서 아버지 엄마한테 세배한다고 일부러 옷 차려 입었어요. 음, <laughs> 다들 세복 전화가 안 됐어, 왔네요. 이거 저 동원이 아니야? 동원아! 정동아! 동원이 새해 복 많이 받아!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신곡 언제 나요? 신곡은 뭐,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. 곧 나올 것 같아요. 진심 해피 뉴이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. 정말, 정말 사랑하고, 나한텐 왜 전화 안 하냐고, 우리 남동생이, 제 진짜 동생, 제 동생이 지금 댓글 남겼네요. 민호형! 민호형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좋 빨리. 어! 어, 나 군대 있을 때, 중대장님, 지금, 장가가신다고요? 어 군대 있을 때 중대장님 어 끝나고 연락해야겠다 어 깜짝 놀랐네 어 중대장님 장가가신다고? 어 어떡해 제가 화환이라도 보내겠습니다 중대장님 제가 따로 연락드릴게요 아, 아 입술은 입술은 제가 뭐 피곤하고 뭐 컨디션이 좋지 않고 그래서 이튼건 아니고 제가 원래 겨울만 되면 입술이 잘 터요. 조금만 건조해지면 입술이 되게 잘 트는 편이라서 아유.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, 여러분. 립밤 역, 열심히 이걸 리로즈가 바르고 있습니다. 네, 입술 부룩켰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아. 이 옷도 저희 팬분께서 선물해 주셔 가지고 제가 입게 됐습니다. 동원이랑 민호 형. 우리, 동원이도 새해 복 많이 받아. 동원아, 형이, 동원이, 형이, 저기, 현금 준비해 놓을게. 하여튼 절은 안 해도 되고. 구윤이 형, 내 사랑은 자머이 뿐이다. 나도 구윤이 형 뿐이다. 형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우리 빨리 조금 안정되면 얼른 만나요. 오늘보다 내일이 더 빛날 찬원, 감사합니다. 찬원이 형, 지금 미스터트롯 결승 보고 있는데, 지금 형이 등이. 고맙습니다. 잠깐 1등 할 때가 있었죠. 그리고... 음. 박군 씨 너무 좋아요. 아, 박군 씨 너무 좋아요, 진짜. 어, 구윤이 형 진짜 너무 사람 좋고 동생들 잘 챙기고. 저 이번에 고3인데 정신을 못 차렸는데 희승아 정신 차려라고 해줘. 승아 정신 차려야지. 공부, 공부해야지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정동원 아, 동원이 아직 안 잤구나. 너도 미스트롯 봤구나. 아, 구윤이 형 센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선우님 본방 사수 하셨어요. 네, 본방 사수했습니다. 미스트로 본방 사수했습니다. 자, 여러분 우리 새 소원 각자 한번 빌어볼까요? 저는 어, 2020년 새 소원은 일단 아 2021년이죠. 2021년 신춘 신춘년 새 소원은 어, 일단 정말 하루 빨리 음. 코로나가 좀 잠잠해져서 모두가 건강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음, 또 좋은 노래로 여러분들께, 어, 보답드리고, 어, 지금까지 받은 사랑 여러분들께 보답드리는 게제 소원입니다. 뭐, 어떻게 보면 진부하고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, 그게 제 소원이에요. 찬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제 세뱃돈은 카카오페이로 보내줘. 형, 진짜 저한테 세배 하시면 제가 드릴게요. <laughs> 민호 형. 아, 오늘은 뭐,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 제가 길게 하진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, 이제 2021년 새해, 신축년 새해가 밝았는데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기 위해서 어, 잠깐 라이브 방송 킨 거고요. 여러분들, 항상 2021년 새해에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늘 웃으면서 살수 있는 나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, 항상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2021년 소띠에죠 이제 뭐제 어, 또래로 얘기하면 97년생들 뭐 85년생 73년생 61년생 그리고 49년생 그리고 37년생 그렇게 뭐37 49 61 73 그리고 85 97 09년생 까지가 어. 소띠의 해가 되고 이제 09년생 이후에 갑자가 돌고 올해 또 소띠의 해가 됐네요. 어, 열심히 달려가고 늘 힘차게 달려가는 소의 기운을 여러분들 팍팍 받으시고 올 한해 항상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변하겠습니다 아! 나 방송 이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황윤성이 들어왔네. 윤성아 보고 싶어. 아 윤성이 안본 지도 너무 오래 됐다. 오저 우리 진짜 안 만난 지 너무 오래 됐다. 잠깐만 정동원 너 자꾸 왜 이상한 이모티콘 남발해? 어? 정동원 <laughs> 윤성이가 하트 보냈다. 윤성아 사랑해. 자꾸 이게 자꾸 전화가 와가지고 새해라서. 어딨어? 윤성이 와나도 유유유 진짜 오래됐어. 우리 안 본지 오래됐지 말좀 안정되면 얼른 얼굴 보자. 동원아, 너는 왜 한결같이 자꾸 이상한 이모티콘만 보내? 윙크 한번 해달라고요. 윙크 아, 정말 안녕히 주무세요. 동원이, 너잘 자요. 동원이, 이제 저 이제 잘게요. 동원, 잘 자! 잘 자고 내일 통화하자 형 내일 연락할게. 이거 라방 같이 어떻게? 오, 어머, 어머, 민호 형 할라고 근데 나도 방법을 몰라요 이거 같이 하는 방법. 이거 어 61년생 찬스예요 반갑습니다. 근데 라방을 어떻게 같이? 해 나도 이거 할줄아 할 모르는데. 어, 어 있다. 장민호 초대하기. 됐어요. 어 연결 중이라 안 돼. 어. 민호 형. 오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세요. 자자 어, 자자고? 어. 그 얘기 하려고 지금. <laughs> 이렇 커졌다. 형. 아 아니 아니 내가 먼저. 세복 많이 마세요. 아니 아니 내가 많이 먼저 많이 했어. 아 내가 먼저 했어. 내가 먼저 했어. 내가 먼저 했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아, 제가 문제 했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론나 새해 복 많이 받어 형, 새해 복 많이 받고, 우리 2021년도 더 행복합시다. 오케이. 응. 여러분, 찬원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미스터 트롯 화이팅. 2021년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찬원, 안녕. 저 자. 네, 안녕히 주무세요. 연락할게요. 어이, 뿅. 뿅. 어떻게 커? 내가, 몰라? 이거 내가 거야 되나? 어 아, 됐다. 끝! 아, 갑자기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동원이가 요청을 한 건가, 얘가? 윤성아, 너 지금 라이브 방송 들어올래? 너잘 준비하고 있나? 황윤성이 뭐해 황윤성? 나 라방을 같이 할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네. 나도 윤성아, 너뭐 하니? 내 지금 라방 초대하면 받을 수 있어? 이게 그새 자나? 황윤성. 황윤성 요청 보내기. 어 재근이 형이다 재근이 형 안녕하세요 아 재근이 형 너무 오랜만이다 아 윤성이 자나부다 자 동원이도 제가 초대를 해봤는데 안받네요 윤성이도 자는것 같고 자 여러분 어 오늘 2021년 새해를 맞이해서 어, 잠깐 제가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, 뭐, 시간이 마진 늦, 쪘다 보니까 제가 뭐, 오래 길게 하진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새해에도 늘 건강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, 항상 가정과 어, 모든 일에 안녕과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 올한 해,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건강이 최고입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, 늘 행복하시고, 어, 2021년 새해에도 우리 장민호 형님과 영탁 형님과 임영웅 형님과 김희재 형님과 우리 정동원 군과 함께 미스터트롯 탑6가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들 사랑 보답드리고 항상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uh -huh.